오른쪽으로 주행하세요. 약 500m 앞 시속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.
차를 화장실 방향으로 출입구에 삽입해 주시기 바랍니다. 통행권 여권 카드를 터치해 주세요. 카드 처리 이상입니다. 추돌주의, 추돌주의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어이구.
이렇게 종합진단서를 받았는데요. 보시다시피 alignment는 안 맞는 것 같아요. 연미끄럼량 기준 5mm 초과가 돼서요. 점검이 필요하다네요. 조향계통 설치 상태 양호, 차축 타이어 휠 아주 좋음, 변속기 추진축 등 양호, 디스크 패드 상태 양호, 등화계통 양호. 이게 매연검사도 할 줄 알았는데 매연검사는 안 한 것 같아요. 승합차 종합검사는 좀 다른가 봐요.
추후에 하게 된 바로는 이게 승합차의 검사 주기이며 검사 유효기간이 6개월인 자동차의 경우 배출가스 검사를 1년마다 받는데 이 차는 지난번에 검사를 받을 때 배출가스 검사를 받아서 이번에는 안 받은 것이었다.
불스원샷까지 최근에 넣었는데 안 넣어도 됐을 것 같아요. 전자제어 센서 진단 결과는 정상입니다. 엔진오일 점검요? 대체로 양호합니다. 편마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세차를 한번 해야겠어요.